코를 지배하는 혈관들이 키셀바흐 plexus라는 부위에 모이게 됩니다. 그러니까 그 부위를 마사지를 잘 해줘서 혈, 혈액순환이 잘 되게 되면 코 점막이 촉촉해지고, 또 코 점막이 촉촉해지면 세균이라든지 먼지라든지 습도라든지 이런 것들 방어하는 기능이 강해집니다. 그래서 그 부분을 갖다 마사지하는 방법을 키셀바흐 plexus 마사지라고 이름을 붙였습니다. 그래서 그걸 갖다 보시게 되면 요 코바퀴 있죠? 코바퀴. 요 코바퀴에서 이걸 그대로 안으로 밀고 들어간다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소, 손, 양손을 잡고 이렇게 밀어, 미는 겁니다. 안쪽을 향해서 이렇게 미는 겁니다. 밀으면 이 부분을 누르면은 시큰해집니다. 이게 시큰하지 않다 그러면 그곳은 정-, 정확히 눌려지지 않은 겁니다. 그래서 그 부분을 갖다 마사지를 하시면 되고요. 특히 여자분들 같은 경우 이러면 이제 자궁이 나면 화장이 지워지고 보기 싫으니까 수건이라든지 휴지 같은 걸 놓고 그대로 눌러주시는 겁니다. 그래서 특히 재채기 나올 때라든지 코막힘이라든지 콧물이 많이 나올 때 누르시게 되면 아주 빠른 속도로 회복이 됩니다. 그리고 또 만성비염 같은 경우는 코가 막히기 때문에 입으로 숨 쉬면서 입도 마르게 됩니다. 그럴 때도 특히 마찬가지입니다. 이 부분을 갖다 마사지를 해주시면 코가 촉촉해지면서 코가 건강한 기능을 회복하게 됩니다. 이런 치료를 키셀바흐 plexus 마사지라고 합니다.